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잘못 산 경우인데요. 전동 킥보드용인 줄 알고 샀어요. 정말 크나큰 실수를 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이 전동 킥보드용도 있어요. 이렇게 폴딩해서 보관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분리도 가능합니다. 애들이 이렇게 타고 다니는 거죠. 시트 스테이 튜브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굉장히 굵은 모델을 사용이 가능해요. 전동 킥보드용은 좀 얇은데 제가 전동 킥보드용 얇은데 제가 좀 실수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 제품 한번 간단하게 리뷰를 드릴게요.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5cm 이상부터 사용 가능하세요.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유아용 안장 조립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중고에서 시켰는데 제가 어느 정도 조립을 해놨어요. 해놨고요. 이렇게 해서 펼쳐주시면은 다리가 펼쳐지고 유아용 안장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처음에 어느 정도 조립돼서 왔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이제 QR을 끼워서 각도 조절을 해줄 수 있게 있는 거고요. 네, 끼워놨습니다. 끼워놓고 길이 조절을 해주세요. 적절한 위치에 너트를 끼워줍니다. 자, 이쪽을 돌려서 너트를 끼워줍니다. 여기 빨간 버튼 두 개를 누르시면 펼 수가 있습니다. 자, 펴졌죠? 자, 이렇게 조립이 됐죠? 여기 홀에 다리 높이도 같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높이 조절 가능하고 얘를 또 여기서 놓으면은 그렇죠? 네. 큰 아이들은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뭐 핸들이 필요한 작은 아이들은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안전바도 있죠? 이런 식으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A good time, having a bad day, yeah. A real good morning. A real good morning.